그 여자 말이 많아? Is she talkative? Is she talkative? 그 남자 매력적이지 않아? Isn't he attractive? Isn't he attractive? 그 남자 겸손하지 않아? Isn't he modest? Isn't he modest? 그 애 버릇없지 않아? Isn't he spoiled? Isn't he spoiled? 그 사람 돈에 인색하지 않아? Isn't he stingy? Isn't he stingy? 지난주에 했던 단어들이 좀 생소한 게 많아서 일부러 지난주에 했던 단어들로 문장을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2번부터 4번까지는 뭐뭐 하지 않아? 예, 이 문장을 했고요. 이 패턴이 좀 많이 쓰이는데 말을 만드는데 익숙하지 않으면 딱 안 나오니까 일부러 이 문장 패턴으로 지금 네 가지를 했어요. 뭐뭐 하지 않아? 한국어로도 이렇게 물어보고 영어로도 똑같이 쓴다고 말씀드렸죠. Not을 써서. 그래서 is he, is she 이렇게 의문문을 만드는 것도 처음엔 좀 쉽지 않아요. 근데 거기에다가 is not 해서 isn't he, isn't she 하는 거는 네, 많이 말을 하지 않으면 어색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말씀해 보시라고 일부러 네 개는 그 패턴으로 했고요. 또 지난주에 했던 단어를 썼던 이유는 어떤 한 단어를, 새로운 단어를 공부를 하면, 그러니까 외우면 14일 동안 계속 그걸 반복을 해야 된대요. 계속 14일 동안, 2주 동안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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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봐서 그 공부를 하게 되면 이게 장기 기억으로, 뇌의 장기 기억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넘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그 뒤로는 자주 보지 않아도 딱 생각하면 딱 생각이 딱 난다고 해요. 그런데 하루 이틀만 딱 보고 안 본다. 그러면 장기 기억으로 들어가지 않아서 그 단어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14일 동안은 계속 봐야 된다고 합니다. 단어들을. 그래서 일부러 지난주 단어들, 좀 생소하다고 느끼신 단어들 있을 것 같아서 지난주 했던 단어들을 좀 가져왔고요. 패턴은 isn't he, isn't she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애가 버릇없지 않아 이런 경우에 그 애가 남자라면 isn't he가 돼야 되는 거고요. 여자라면 isn't she가 딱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isn't he spoiled? Isn't she spoiled? 그 애 버릇없지 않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사람 돈에 인색하지 않아? 이렇게 제가 한국말 써놨는데 그 사람이 남자라면 isn't he stingy? 하시면 되고 그 사람이 여자라면 그 여자 돈에 인색하지 않아? 딱 이 뉘앙스지만 말은 한국말로 우리가 꼭 그 여자 그 남자 안 할 수 있잖아요. 서로가 아는 사이.
서로가 지금 누구를 얘기하는지 아는 상황일 때는 우리가 그 여자 돈에 인색하지 않아 그렇게 굳이 말을 하지 않잖아요. 그 사람 돈에 인색하지 않아? 이렇게 말을 할 때 그 사람이 여자라면 isn't she stingy? 말을 영어로 딱 해야 되는 거죠. 네, 한국어는 함축 언어라서 너도 알고 나도 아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는 굳이 그걸 구체적으로 말을 하지 않는 언어예요. 그런데 영어는 구체적으로 말을 해줘야 하는 언어입니다. 그게 이런 곳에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오늘 두 번씩 네, 세 세트 녹음해서 올려주세요.